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여, 언제 어디서나 부족한 것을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인도하여 주시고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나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오직 아버지께서 내 안에서 성령으로 역사할 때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줄 믿고 이 시간도 순종함으로 이 썩어질 육신을 아버지께 헌신하옵나이다.
아멘.
이 한 시간 나의 육신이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주님께서 이 한 시간 내 안에서 내 육신이 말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오직 아버지 나의 입술을 통하여 아버지의 말씀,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깊은 뜻이 이 시간 함께한 심령 심령 속에 마음과 영혼 속에 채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성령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사랑의 아들의 나라입니다. 제가 위의 것을 찾으라 하는 주제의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중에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의 아들의 나라라고 하는 이 한 줄 속에서 가슴이 먹먹해져 왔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이 사랑의 아들의 나라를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우리를 이 하나님이 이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기를 원하는 그 위대한 계획을 세우셨구나. 그리고 주님을 통해서 우리를 옮겨주셨구나. 그러면 우리는 주님을 영접하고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이제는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자입니다.
네.
우리는 이제 흑암의 권세 속에 있는 자가 아닙니다.
네.
우리는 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은혜를 입었구나.
네.
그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 그 나라에는 누가 옮겨질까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고르고 뽑고 부르고 또 그들을 시험해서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 인정되면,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 인정되면 그들을 하나하나 주님 그 나라로 옮겨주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다 이 한 시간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 앉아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가 하나님이 계획하신 창조의 역사 속에서 숨겨져 있었구나. 그리고 계시록까지의 모든 말씀들은 우리를 이 나라로 이끌어 가기를 원하는 것이요, 이 나라를 세워서 이 나라의 백성이 되고 이 나라를 위해서 살 수 있는, 이 나라에 가서 살 수 있는 귀한 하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나라의 그 백성을 만들고 또 그 나라에 가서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심령으로 만들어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인간의 성품을 가지고는 이 나라에 가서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신의 성품까지 만들어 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1장 4절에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를 만들어 가기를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 가는 겁니다. 육신을 다듬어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성막을 우리의 심령 안에 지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지어진 것이 아니라 지어져 가고 있는 것이다.
아멘.
에베소서 2장 21절에서 22절의 말씀에 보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는 지어져 가는데 혼자 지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만 이것은 혼자 지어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연결하여서 지어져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모퉁이 돌이 되어져서 모퉁이 돌이 된 그 주님 안에서 건물이 올라가서 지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혼자는 어떠한 건물도 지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지어가는 건데 혼자 지을 수 있는 것이, 아무리 잘나고 똑똑한 사람이라도 자기 혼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겁니다. 서로 연결이 되어져야만이 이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지어져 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하나님이 내게 만나게 해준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내게 연결해 준 사람이다. 그래서 그와 무엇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법으로, 그 사랑의 마음으로 내게 하나님이 붙여준 만나게 하는 사람들과 연결을 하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의 줄로 연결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되어져야만이 이 성전이 지어가는 심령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지어져 갈 때, 완성되어져 갈 때 주님이 내 안에 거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사랑으로 지어져 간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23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해요. 사랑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를 처소 삼아서 우리 안에 거하겠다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성전이 서로 연결되어서 성전이 지어져 가면 하나님이 기쁨으로 거하고 싶은 하나님의 처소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치 아니하여도 내 안에 사랑으로 서로 연결할 수 있는 그 사랑의 줄이 있으면 하나님이 친히 우리 심령 안에 와서 거처를 삼아 거하겠다고 요한복음 14장 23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말을 지킬 것이다. 그것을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 것이다. 우리를 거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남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준다.
아멘.
내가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또한 내 안에 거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안에 주님이 명령하신, 주님이 나를 사랑한 것과 같이 사랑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내 마음속에 있어지면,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나를 거처를 삼아서 와서 내 안에 와서 함께 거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받고 불받고 이렇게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내 안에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내 마음대로 사랑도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어야만이 내가 사랑할 수 있다고 로마서 5장 5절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아멘.
그래서 성령께서 내 안에 성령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어서 내 사랑이 아닌, 내 사랑은 참으로 인간의 사랑은 조잡해요. 내 유익이 없으면 금방 돌아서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잖아요. 그렇지만 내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부어지면
아멘.
그 사랑은 아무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사단도 그 사랑은 내 마음속에서 뺏을 수 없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돌아볼 때 빌립보서 2장 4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남의 일을 돌아보아라. 그래서 내 기쁨이 충만케 하라.
아멘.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살펴보아야 되는데, 내 일만 내가 열심히 아무리 일을 잘해도 남을 돌아보는 마음이 없으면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서로 내게 연결된 하나님이 연결해준 만나게 한 사람들을 이렇게 사랑으로 돌아볼 때 주님이 기쁨이 충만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서로 돌아보며 사랑하며 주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내 마음 안에 그 내 마음의 안에 있는 사랑 안에 거하고 싶어서 내 심령의 거처를 삼아 함께 거하고 싶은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그것이 그것보다 더 귀한 하나님의 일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처로 지어져 가는데 그 지어져 가는 것이 사랑으로 서로 연결해서 지어져야 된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야만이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내가 옮겨진 자리에 있는 축복된 자리에 있는 삶이 되는 겁니다. 본문 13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 흑암 속에서 사랑의 나라로 옮기셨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 빛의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어둠의 나라가 아니라 빛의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흑암의 권세는 사단의 권세인 거예요. 그 사단의 어둠의 권세에서 빛의 나라로 옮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우리가 옮겨진 나라는 빛의 나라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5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었다. 그러니 빛의 자녀처럼 행하여 빛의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를 어디로 옮겼느냐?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셨다는 거예요. 창세기에 보면 이 빛이 있기 전에는 혼돈 공허하고 흑암이 깊은 후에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빛으로 옮겨지지 않은 상태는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만 가득한 그러한 세상이에요. 그런데 그 세상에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할 때 그 빛 가운데에서 모든 천하 만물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첫째 날의 빛이 창조의 빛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 날의 그 빛이 없이는 아무것도 창조된 것이 없고 창조될 수도 없어요. 깜깜한 흑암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만들 수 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은 깜깜한 속에서 그 밤 어둠 속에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날이 새어 빛이 밝아와야만이 그 낮에 우리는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심령도 빛이 없는 심령, 어두운 심령 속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어둠의 권세 속에 붙들려 있는 심령은 우울하고 죽고 싶고 또 미움과 시기와 그러한 지옥 같은 깜깜한 그러한 심령은 죽고 싶은 심령일 수밖에 없어요. 자살하는 심령은 이 흑암의 권세에서 빛을 보지 못한, 빛을 찾지 못하여서 오직 깜깜한 어둠만 보이는 혼돈하고 공허한 그 상태에서 그 어둠을 이기지 못하였다고 요한복음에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장 4절에 5절의 말씀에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 깨닫지 못하더라. 예, 제가 보는 간주 성경에는 이자가 있어요. 그 밑에 보면 이기지 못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한 것은 이기지 못한 것이다. 우리가 어둠을 깨닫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면 어둠에서 빛으로 나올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는 빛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그 빛을 우리 마음속에 비춰주기를 원했다고 고린도후서 6장 4절에 4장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그 빛, 하나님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기를 원했는데 우리의 심령을 비춰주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가지고 오신 그 빛은 생명의 빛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을 비추는 빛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다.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빛으로 왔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를 위해서 왔고 또 생명의 빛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오늘 본문의 제목의 말씀과 같이 사랑의 아들의 나라는 빛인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기 때문에 빛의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1장 23절에는 거기에는 밤도 없고 낮도 없고 밤이 없고 오직 낮만 있다. 빛만 있는 세상이다. 어둠이 없는 세상이다. 우리가 계시록 마지막에 우리를 이끌기를 원하는 그 나라, 그 나라는 영광만 있는 그 나라다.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한문으로 영화로운 빛입니다. 영화로운 영자 빛광자입니다. 그래서 영화로운 빛의 나라가 우리가 마지막 소망하는 하늘에 간직한 그 산 소망, 그 소망, 영광의 소망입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그런데 그 비밀은 그리스도다.
아멘.
그런데 그 그리스도는 영광의 소망이다. 이렇게 골로새서 1장 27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 이 비밀이 어디 있다고 해요?
아멘.
내 안에 있다는 거야.
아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비밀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영광의 소망이다.
아멘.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가기를 원하는 그 소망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천하 만물을 창조하고 우리를 창조한 그 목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본문 13절의 말씀과 같이 이제는 흑암의 권세에 있는 우리가 아니에요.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실 것이다가 아니라 옮기셨다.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안에서 사는 사람이 되어진 거예요. 얼마나 축복된 자리에 여러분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잊지 않고 실망하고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겨도 이 말씀, 이 축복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절망하고 실망하지 말고 오직 이 소망 붙들고 감사하며 기쁨으로 그렇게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를 옮겨주신 것은 우리가 잘나고 똑똑하고 무언가 잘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로 그렇게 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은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살리셨다. 살려줄 것이다가 아니라 살리셨다. 이렇게 우리는 살아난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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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의 자리가 아닌 생명의 자리에 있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요한 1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서로 형제를 미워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그렇게 하느냐? 그러면 아직 사망에 거저 있는 것이다. 생명으로 옮기지 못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아직도 사망에 있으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는데 아직도 그 사망에 거하는 자리에서 미워하는, 사랑하지 못하는 자리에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26장 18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